아, 그때 주문했던 거?
응.
아, 이제 아는 누나가.
한강. 짠.
이거 왜 여기서 나와? 야, 욕심쟁이 우후 진짜 옛날 사람이야. 왜? 요즘은 개콘 모르잖아. 욕심쟁이 우후후 몰라? 요즘 애들 몰라. 야, 요즘 애들은 개콘도 없었어. 봉숭아학당 모른다고. 처음 등장하는 오빠. 그치? 저번에 아니 저번에 포카는 등장한 적 없잖아. 어, 체리포만. 체리포만 왔잖아.
체리포 맞아.
어, 나 기강이 포카 더 없나? 아. 그럼 얼굴이 여기에 들어가죠? 치킨 바나나.
여의도 안내센터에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짠. 자, 짠하세요. 짠.
음. 맛있는데?
今後意気込み、俺の未来。俺たちブルーロックはアンダートゥエンティワールドカップで優勝します。いや、違うな。俺が日本をアンダートゥエンティワールドカップで優勝させます。
この場をダッシュで去りたい感じ。ばかりをテストきっと初めて忘れてしまおう。行かれたばかりのノリの生徒会主催の座談会の私、岩倉この度前期生徒会の書記に任命されました。これで座談会を終了したいと思います。
執行部も新体制になり、これから本格的に始動します。
より良い学校づくりのために、今日出た意見も積極的に生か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だからこんくらいにしとこうかな。お疲れ。三見君、執行部正式入部おめでとう。
金近先輩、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高峰君、君、会長選は残念だったね。副会長。
이거 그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떡해. 헐, 미친. 케이오지 개멋있어. 어떡해. 귀여워. Oh my god. 딱. 헐, 갖고 싶어. 헐, 진짜 후지 살까? 후지 얼마야? 후지도 구천 원이네. 헐, 살까?
나 올려놔.
아, 역방이라 잘 안 나올 것 같아.
아! 개예뻐. 이 증사가 너무 갖고 싶었어. 헷, 헷, 헷.
어. 그냥 막, 아, 그냥 막 뭉텅이로 잡아서 꺼내면 열...
이렇게? 그런 것 같아. 아니 여기 이거 완전 잘 쓸 것 같아. 진짜 잘 뽑았다. 진짜 개예뻐. 우리 애 찍어가. <laughs> 우리 애 찍어가. 아, 귀여워. 미쳤나봐. 이렇게 하면 좌우가 맞나? <laughs> 언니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아, 뭐 그 자동 머시갱이 그런 거?
응.
우리 카짱과. 헐, 미도리는 가방이구나. 귀여워. 친구를 만났어요. 근데 바쿠 머리통이 커.
아, 쓸데없어, 이런 거.
우리는 친구. 이거 꺼내봐도 돼?
어, 어.
아니 히로패스 진짜 괜찮다. 나 히로패스 사야 될 것 같아. 히로패스 카짱 진짜 귀엽거든. 이때 발이니까 가면 한 열두 시쯤 되겠지? 여기를 가면 이미 웨이팅에 끝장이 날 시간이잖아. 한 시쯤이니까.
근데 숙소는
내가 일본 갈 때 팝업을, 팝업 정보를 보는 어플이 있거든? 전 이걸로 본답니다. <laughs> 어? 여기서 밥 먹을래?
어, 여기서 밥 먹으면 되겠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찾을 수 있어요.
<laughs> 여기서 밥 먹으면 되겠다.
예약. <laughs>
시리아섬인가? 돌았잖아.
<laughs> 이게 뭐야?
내가 로마, 이탈리아에서 로마 기차 타고 가서 싸지.
만두도 놀라지 않는데. 얘는 누구야?
완전 쿨 속상. 얘 아까 너 내가 너 좋아할 것 같다고.
호쿠토. 오케이. 접수.
그냥 개웃겨. 이게 뭐야? 너 왜 비웃어 애들.
사카데이도 있네. 사카데이를 다 읽을까 먼저?
아, 사카데이도 나 이거 하고 싶긴 한데. 아, 그 언니. 세상 일기 때 알려주잖아.
아씨, 깜짝이야.
다 먹을 수 있다!
배가 너무 고파요. <laughs> 먹자. 맛있겠다, 미친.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조커가 두 개인 거 봐야 되는 거지? 그거 아니면.
服ではないが、王子を産んだ母君たちは姉妹だと聞いた。
つまり、ち
だが、
もう一度通ることはできませんか？
ジンの選んだ扉と違うな。
さっき通った時はわからなかった。王母の子に聞きたいな。よくってい
いつもより念入りに。
お久し皇太后様だった。皇太后様は玉葉様の妊娠をご存知なのか。それ。
王宮に戻ったの。睡蓮は昔の侍女をしていたのよ。
なるほど。あの食えない侍女。
安子様、申し訳ありませんが、寝かしつけてきてもよろしいでしょうか。え？さあ、そこにおかけなさい。
はい。
あなた、いろいろな問題事を解決しているそうね。
おい。それについて正直いい話は聞いたことがない。もともと気ぐらいの高いリア妃は信頼していることを示すってことか。
違う場所で話をしたいわ。
짠.
그렇구나. 어쩐지 핸드폰 개 크더라. 내가?
너 따라서 바꿨을걸? 아닌가?
아, 나, 내가 팔 플러스긴 했어.
그치?
어, 어. 팔 플러스긴 했어.
그치?
어, 어. 내가 첫 그거 성인 되고 바꾼 게 아마 팔 플러스야.
짠. 맞아. 그때 막 그래가지고 우리 그 뭐지?
하나가 요즘 좋아. 기세가 좋아.
아 진짜?
이게, 이게 근데 그게 잘한 것 같아.
짠. 광고. 그래서 아마 그치. 왜냐면 걔네는 막 거기서 신기술 발표도 하고.
이런 것도 다 알지. 어떡해? 나 미쳤어. 수원 삼성, 수원 삼성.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 살짝 귀찮은데? 내가 할게.
김은 내가 가져가야지.
아씨. 개웃겨. 하는 자막을 꼭 넣어. 알았어. 롯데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크러쉬를 샀다는 자막을 꼭 넣어줄게. 짠.
짠.
응.
두산 베어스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두산 베어스 열심히.
예. 원진님과 성유민님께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형준 정모님과 크래비티가 오늘 특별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오엠알의.